오늘 알려드릴 꿀팁은 항공권 저렴하게 예약하는 방법 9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진짜 많이 알려드리죠. 그럼 강연 때 뭘 얘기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행사 직원이 직접 알려주는 여행 꿀팁의 허니블링 여행 유튜버입니다. 캐리에이터기도 하죠. <laughs> 오늘 알려드릴 꿀팁은 항공권 저렴하게 예약하는 방법 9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진짜 많이 알려드리죠. 원래는 여행 클래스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제 강연을 들으러 와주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꿀팁인데 제가 오늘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강연 때 뭘 얘기해야 되지? 괜찮아요. 저는 알려드릴 정보가 많기 때문에 강연 및 협업 문의는 <laughs> 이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항공권은 먼저 언제 가느냐?
어딜 가느냐, 그리고 어떻게 가느냐, 언제 예약하느냐, 그리고 경유해서 가느냐 아니면 직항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항공권 요금이 정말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9가지 꿀팁을 알아두고 있으신다면 나중에 항공권을 개인적으로 예약하실 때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유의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알려드리는 정보는 제가 여행사 직원으로 근무했었을 때 그런 얻었던 정보와 그리고 제가 개인적인 여행을 갈 때 얻었던 정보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그거는 제가 항공사 직원이 아니었기 때문에
본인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정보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항공권 저렴하게 예약하는 방법 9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려드리기 전에 사이트 추천을 먼저 해드릴게요. 저는 항공권을 예약하는 사이트는 주로 스카이스캐너를 이용을 해요. 스카이스캐너랑 아니면 남미 여행을 제가 계획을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카약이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국내 항공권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인터파크 투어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광고는 아닙니다. 그리고 스사사라는 네이버 카페가 있어요. 그 카페에서는 이제 항공권에 대한 고수분들이 많이 모아져 있어서 거기서 좀 정보를 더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항공권 저렴하게 예약하는 방법 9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일단은 예약을 하는 기간에 따라서 저렴하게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통계적으로 검증된 그런 사실이라고 하는데요. 평균 6주 전에 예약을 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항공권을 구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 화면에는 여행플러스에서 각 나라별로 통계적으로 저렴하게 나올 수 있는 항공권을 예약하는 날짜에 대해서 지금 적혀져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캡처를 해놓고 원하시는 지역에 따라서 그때 항공권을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요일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항공사에서 프로모션이나 이벤트를 열 때 화요일에 시작하는 경우가 제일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특가나 프로모션을 찾을 때는 화요일을 꼭 기억을 해두시고 화요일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가 가장 항공권 요금이 저렴하다고 해요. 이왕 예약하는 거 화요일 2시를 기억을 했다가 그때 예약을 해보시면 다른 요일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예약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갑자기 주말 여행을 계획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니면
주말에 잠깐 나가사키를 가서 나가사키 짬뽕을 먹고 싶다든지 아니면은 오사카 가서 오코노미야키를 먹고 싶다든지 이런 거는 저는 못하지만
어쨌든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주말 여행은 금요일 밤이 가장 저렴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항공 시간대 조정. 보통은 가장 선호하는 시간이 몇 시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공항까지 가는 시간을 계산해서 2시나 3시 정도가 가장 적당할 것 같은데, 그렇지만 항공권 저렴하게 가는 거를 초점으로 두신다면 늦은 밤 출발이나 새벽에 출발하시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Red eye flight라고 하는데요. 보통은 이제 늦은 밤 출발이나 새벽에 출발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예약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 대신 여기서 한 가지 유의를 하셔야 되는 거는 보통은 정말 이른 아침이나 정말 늦은 밤이면 공항 버스가 없어요. 이거는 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항공권이 저렴해서 그 시간대로 예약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시간대에 공항 버스가 없는 거예요. 저는 당연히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택시비가 더 많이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 항공권 특성을 이용... <laughs> 계속 방해를 하시네요. <laughs> <laughs> 네, 세 번째 팁은 항공권 특성을 이용을 하는 방법인데요. 첫 번째는 비수기 항공권을 이용해라. 이거는 근데 당연한 소리겠죠? 성수기보다 비수기가 저렴하니까. 두 번째는 보통은 왕복 항공권이 더 저렴합니다. 어쩔 때는 편도 항공권으로 예약하시는 게 훨씬 저렴한 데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왕 알아보시는 거 왕복요금이랑 편도요금 두 가지로 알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경유 항공권을 이용을 해라. 직항 항공권이 있고 경유로 가는 항공권이 있잖아요. 이것도 당연한 얘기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직항으로 가는 게 훨씬 비싸고 한번 홍콩 경유나 싱가포르 경유를 하게 되면 훨씬 저렴하게 항공권을 끊으실 수가 있으시고, 여기서 제가 알고 있는 꿀팁을 한 가지 더 드리자면 싱가포르 항공에서 경유를 하시게 되면 6시간 이상인가? 그 이상 시간 동안 경유를 하시면 무료로 시티 투어를 해주셔요. 싱가포르 공항에서. 그래서 이왕 경유를 하시는 거 싱가포르에서 경유를 하셔서 잠깐이라도 싱가포르를 조금이라도 투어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팁은 항공사 프로모션을 활용을 하는 방법이에요. 요즘에는 저가 항공사에서 경쟁이 날로 심해져서 그런 프로모션을 많이 열거든요. 그러면 저희 같은 여행자들한테는 개이득 아닙니까? 이런 항공사 프로모션을 메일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사이트에 수시로 들어가서 체크를 하는 방법도 좋아요. 이거를 잘 이용하면 제주도 10,000원에도 가실 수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저는 한 번도 그렇게 해서 이용은 해보지 못했어요. 거의 선착순이라서 전 선착순 이런 건 좀 잘 못하는 편이에요. 다섯 번째, 땡처리 항공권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땡처리 항공권을 이용을 하게 되면 일반 항공권의 가격보다 최대 50%나 저렴하게 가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서 추천하는 사이트는 땡처리 항공이나 투어캐빈 사이트를 추천을 합니다. 여섯 번째, 마일리지를 활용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스타 얼라이언스고, 그리고 대한항공은 스카이팀이라는 항공 마일리지가 이제 통합돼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팀에 소속이 되어 있어요. 아시아나항공이랑 대한항공은. 제가 그 사진은 여기 첨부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카드사 마일리지를 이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제 신용카드를 쓸 때마다 아시아나 마일리지가 적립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항공사 마일리지가 쌓이는 카드를 알아보시고 마일리지를 쌓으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고, 아니면 그런 카드 자체의 마일리지를 쓸 수 있도록 해주는 카드도 있어요. 신용카드 중에. 그래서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마일리지가 꽤 쌓였을 텐데 그거를 항공권 예매를 할 때 사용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꼭 나오는 정보 중에 하나라서 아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인터넷에서 이제 항공권을 검색을 할 때는 인터넷 쿠키를 삭제하는 방법이 있어요. 인터넷 쿠키나 인터넷 기록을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검색을 하셔야 되시는데요. 여행 정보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시는 분들은 아, 이 사람은 확실히 여행을 갈 것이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인터넷에서 판단을 하고 그분이 항공권을 검색을 했었을 때 일반 사람보다는 항공권 요금이 더 비싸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믿거나 말거나지만 그래도 쿠키를 삭제하는데 몇 분 안 걸리니까 검색하기 전에는 인터넷 기록이랑 그런 쿠키를 삭제를 하고 검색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카드사를 이용을 하는 방법인데요. 제가 스카이스캐너나 카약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그냥 일반적인 요금이 있고 카드사, 하나카드나 우리카드를 이용했을 때 더 저렴하다 이런 문구가 따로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카드사를 이용을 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가실 수 있다는 거. 아홉 번째, 마지막인데요. 이거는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정답이에요. 아홉 번째는 최대한 많이 발품을 팔으라는 거예요. 솔직히 항공권은 정말 많이 알아볼수록 저렴하거든요. 그 대신 머리가 아플 뿐이라서 저는 요즘에는 항공권 구매할 때 그냥 첫 번째 봤던 걸로 이제 최대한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사람의 심리라는 게 그렇게 하고 나서 또 이렇게 찾아보게 되는 그런 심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정말 저렴하게 항공권을 발견을 하는 거는 정말 맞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예약을 하냐면, 제가 스카이스캐너 사이트에서 항공권을 알아봤는데 제주항공이 가장 저렴했어요. 그러면은 저는 그 사이트에서 예약을 하는 게 아니라 제주항공 사이트에 다시 들어가서 저는 제주항공 사이트에서 다시 검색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더 저렴하더라고요. 왜냐면 다이렉트로 예약을 하는 거니까. 또 근데 이게 PC에서 볼 때랑 모바일에서 볼 때랑 또 다를 때도 있어서 저는 또 그렇게 두 가지도 비교를 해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발품을 많이 파는 게 여기 중에서 가장 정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대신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이라면 항공사나 아니면 여행사에 대행을 맡기시는 경우가 있죠. 근데 저는 여행사에서 예약하는 것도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정말 대형 여행사에서는 대형 여행사만의 특가 항공권이 따로 있어요. 그 여행사에서만 판매를 하는. 이게 그 여행사에서 미리 항공 좌석을 사두고 특가로 판매하는 경우가 있어서 비교 사이트에는 아예 안 나오는 요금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대행 요금을 5,000원, 10,000원 이 정도 조금 주더라도 내가 어차피 알아보는 시간 대비해서는 5,000원, 10,000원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행사에서 대행을 맡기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렇게 9가지 방법을 얘기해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제가 열심히 알려드렸는데, 그래서 마무리로는 이 영상 밑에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실제로 강연할 때 사용했던 PPT 자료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거기에 이제 항공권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PPT로 정리를 해놓은 파일인데요. 그거를 이제 무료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기간은 이 기간 동안만 받겠습니다. 제가 이 기간 이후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다른 영상에도 앞으로 이런 여행 꿀팁을 알려드리면서 계속해서 PPT 파일로 한 번 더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간이 지나면 제가 보내드리는데 조금 벅찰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 기간 동안만 댓글을 남겨주신 분께는 PPT 파일을 무료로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제가 여행을 조금 더 저렴하게 갈 수 있는 사이트나 어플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조금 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 위주로 다음 꿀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허니블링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꿀팁에서 만나요. 안녕. 됐다.